안녕하세요. 부모는 속아주고 친구는 참아주고 부부는 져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여 즉시 현금화 할수 있습니다. 저렴한 수수료로 카드깡 수수료는 쉽고 빠르고 안전합니다. 저희 업체의 핸드폰 앱과 카드 단말기를 안내하고자 합니다. 먼저 핸드폰 앱입니다. 카드 결제 후 카드 대금이 즉시 입금됩니다. 본인 카드, 타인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 저렴한 수수료로 카드깡 수수료는 본인 핸드폰으로 본인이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 저렴한 수수료로 카드깡 수수료는 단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을 제공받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수수료로 카드깡 수수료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365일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다음은 카드 단말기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는 결제 후 15분 만에 입금됩니다. 30만 원 기준으로 15분 입금, 23시 일괄 입금으로 구분하여 입금됩니다. 카드 단말기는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그리고 저희 업체는 정식 등록 업체이며 저렴한 수수료로 보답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